좀 공부 좀 해야겠네.
자, 이게 나무위키에도 실렸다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애들이 미국을 절대 복종을 추구하는 곳이거든요. 즉 여기서 미국의 문제가 실렸다는 거는 심각한 겁니다. 미군은 미국 독립전쟁 시절부터 참전 용사에게 전역 후 추가 수당을 지급했는데 나라를 위해 전쟁에 참여하느라 상실한 수익을 보상하기 위함이었다. 이거 당연히 그래야죠. 로마도 포에니 전쟁 뒤에 그 시민들이 생업을 상실해가지고 로마가 포에니 전쟁 이기고도 완전히 민생이 파탄났지 않습니까? 그리고 해당 제도는 미국 스페인 전쟁 때 폐지되었긴 했는데 1차 세계대전 때 부활했습니다. 근데 예, 돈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그래서 너무 부족하다. 그래서 이제 결국 어떻게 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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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는데 공항이 터졌습니다. 자, 퇴역병들은 참전수당을 이제 받으려고 했거든요. 야, 주겠다는 녹봉 줘라 했는데 맥아더의 유혈 진압. 맥아더가 이 군대를 쓸어버렸습니다. 아, 이걸 보시죠. 자, 맥아더는 시위대 중 진짜 참전 용사는 1할 이하이며 나머지는 소련과 공산당의 사주를 받아 체제 전복과 공산혁명을 시도하는 빨갱이 폭도라고 주장했고 나중에 대통령 되는 아이젠하워가 만류했는데도 비무장 시위대 진압에 잔혹하기로 악명 높은 패튼 소령을 지명. 맥아더는 보너스 시위대가 공산혁명을 노리는 폭도라고 진심으로 믿었기 때문에 폭도를 초강경 제압하려고 호전적인 판저촌에 돌진해서 모든 것을 불태우고 쓸어버렸다. 여기서 중요한 것, 후버 대통령은 중지를 명령했지만 대통령의 명령을 무시하고 유혈 진압을 강행. 아, 참, 뭐 발포는 안 했다지만 두 아기가 최루가스에 질식사했고 한 임산부는 유사난했고 다수의 부상자 발생. 근데 조사 결과 시위대 90%, 시위대 95% 이상이 극빈층 퇴역병과 가족들로 밝혀졌다. 나머지 5%만이 누군지 모르거나 본인의 처지에 동감해 응원하러 온 사람들. 심지어 이 퇴역병 중에는 진압을 담당한 패튼의 은인인 전우도 있었다. 이렇게 돼버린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
BONUS ARMY 1차 차대전 참전 용사가 약속한 녹봉을 달라고 시위. 맥아더가 얘네들 다 빨갱이야. 유혈 진압. 야 라며 유혈 진압. 대통령 중지 명령을 내렸으나 무시.
아,
예.
진짜 어떻습니까?
이 당시 메카시즘이 무진장 강한 시대였잖아. 그 당시가. 메카시즘.
아, 예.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이 메카시즘이 처음이 아닙니다.
어,
BONUS ARMY 자체가 1차 대전 참 대공황 때는 이 사건입니다, 이게.
대공황 30년대까지.
그러니까 네. 1차 대전 참전 용사 이거 대공황 얘기입니다. 1929년. 예. 1929. 그러니까 아, 예, 예.
예, 시간 좀 봐주셔야 되겠네요. 예.
예, 그리고 맥아더의 학명은 뿌리 깊음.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영웅? 이거 또 한 가지. 이거
음, 음,
미국판 임오군란 아닌가요?
나 미국사 중에서 이건 처음 하는 거야, 지금 오늘.
이상입니다.
야, <laughs> 귀한 거 배웠네.
예,
아니, 근데 참전 용사를 빨갱이라고 몰아붙였다는 게 이게 핵심입니다.
<laughs> 예,
예. 이상으로 이 미국판 임오군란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야.
예.